어디론가로 사라졌어 갑자기. 뭐 연기 홍길동인가? 일단 자또기지로 갈게.
아!
재민아 4번 기지 총공격!
오케이!
바스타콜!
어차피 원래 반이니까 내가 몸 대줄게.
바스타! 바스타콜!
사인님한테는 이론적으로 상당히 엄청나게 유리한 점이 많이 나오는구만.
그렇죠, 그렇죠.
오, 어떻게 맞출까요?
사인님, 제 선물을 잘 받았죠?
야, 이거 뭐 가만히만 있어도 이렇게 도와주는데. 아, 이거 속상한데?
아, 맞아, 뭐, 이렇게 도와주는데, 뭐. 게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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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게이드, 아, 게이드, 아, 게이드, 아, 게이드, 아,
아, 자또가 그냥 알아서 기어버리네.
이번에는 적을 만들기보다는 팀을 만든다라.
게이드요.
오, 좋습니다.
아,
죽어라! 죽어라!
자또가 마킹용을 갖고 있지.
맞다.
오, 뭐야, 무섰어.
마킹으로 체력이 올랐어!
어디 갔어요?
기지 귀환권
가만가! 빨리 가! 빨리 기지로 가! 나이스! 분위기 한번 좋다. 뭐야! 뭐야! 뭐야!
그래서 내가 변수를 만든다.
뭐야! 오지마!
재민아, 죽으면 안 된다.
오지.
너 흰수염이야.
가만가!
너 버텨야 돼, 버텨야 돼.
가만가!
야,
난 이길 수 있어!
재민 그 버텨야.
난 살 수 있어!
재민아, 대배틀 때 기억나니? 난 지금 널 죽여야겠어.
난 살 수 있어! 난 살 수 있어!
재민아, 기다려봐. 형이 빨리 이거 잡도가 받고 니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나 살 수 있어! 나 살 수 있어!
성물의 소유자.
아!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2, 3, 4 여기 있다. 오케이.
야!
야, 자또 죽여! 자또 올라이프야! 재민아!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집중해.
아, 우선 나는 못 죽어. 못 죽여, 난 지금 못 죽여. 고기 냠냠!
사인님, 이렇게 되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내 거 켜졌고 사인님 거만 살아있는 건가?
오지 마!
너 거 안 켜졌잖아. 너 거 누가 캤어?
사이가 계속, 아!
오케이, 오케이, 걸렸어.
켰잖아요. 야, 안 돼, 재민아! 간다, 간다!
야, 빨리 와!
니거 캤다는 거 뻥인데?
도전! 아, 뭐야? 그럼 재민아, 굳이 난 너 도와주지 않아도 되겠는데?
멍청한. 이 바보야.
재민아, 잘 들어가.
그래, 야, 그냥 이제, 야, 그 어차피 최종 각 잡는데, 그 흰수염이랑 1대1 해봤자 이길 가능성 크게 없거든?
형, 내가 자또 형 거 캐는 거 도와줬잖아.
야, 재민아, 너 분량 많이 땄잖아.
그냥 제껴. 그래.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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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제끼자, 그냥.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렇게 되면은 봐봐. 봐봐. 딱 나한테 바로 다 현혹됐잖아. 내가 만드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이런 아주 절호의 기회의 상황. 서로에게 지금 황금 같은 황금기를 나왔죠. 자, 이럴 때는 최고의 황금기는 이 자식, 이 수염 하얀색 이 자식 죽여야 됩니다.
사장님! 사장님 자랑해요.
흰 수염이 나중에 살아남으면 안 좋아.
저,
맞네, 맞네.
일단은 재미가 없어요.
가만요!
아,
그러면은 어차피 지금 사장님이 저한테 있으니까 그냥 사장님 기지 가요, 그러면.
오케이, 일단 알겠어, 일단.
뭐라고? 야, 재민이 지금 카모니 기지 가는데?
왜? 아닌데, 나 안 갔는데, 나 안 가고 있는데, 나 지금 써니호야.
재민아!
나 진짜 나 믿어, 나 믿어.
뭐 말 더듬는 거 안 보임?
아니지?
야, 카모나, 지금 네가 내 기지 가잖아?
재민아!
형, 사장님은 원래 이말 잘하잖아.
재민이가 니꺼 캔 다음에 바로 통수 때린다.
형, 이거 또 낚이면은 형은 바보가 될 수 있어.
야, 재민아!
진짜야. 형.
뭐야, 사이 어디가, 사이 어디가, 사이 어디가, 사이 어디가, 사이 어디가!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봐봐, 내 말이 맞지? 이제 내 말 믿잖아!
또로또또또 또로또또또 또로또또
야, 재민아, 저 사이가 나쁜 놈이었어!
그래.
또로또또 또로또또 또로또또. 잠깐만.
야, 지금 사이님 내기 간다, 내기 간다.
야, 근데 야, 자또 살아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자또도 살아있고.
그지? 나 죽지 않았지.
야,
그치?
그러면
월라이프지만 죽지 않았어.
원라이프만 있는 거지.
자또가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우리 둘 중 하나 건 캐고 있을 것 같은데?
우선 그것도 문제지만 우선 자또는 아까 전에 봤어. 마킹이야. 마킹이었어.
마킹이고 나한테 공격을 준 거야.
마킹이었어.
당연하지. 내가 공격을 썼으니까 너한테.
아, 그래?
바보야.
그렇지. 아까 전에 그 빨리 가는 거.
야, 그럼
그게?
나눠준 거라니까?
그 뭐였지? 그 성물의 이름이 뭐였죠?
비레신.
아! 비레신! 오케이. 비레신이야. 오케이.
지금 자또 어디다 했는데, 마키?
마킹 아까 전에 자기 기지에 놨어.
자기 기지에다가 한 거지. 근데 그거 마킹 무한이야. 다 바꿔도 돼.
아.
그게 이제 그거는 뭐라 해야 되지? 그 포지셔닝이랑은 다른 개념의 그거라서. 그거는 기술이 아니라 완전 성물 자체라.
그리고 그것도 알아야 돼.
체력차.
마킹하고 그거 쓰면은 체력 올라가.
체력 엄청 빨리 차.
아, 재민아, 네가 그럼 3번 기지가 안 되겠다.
오케이.
그밖에 더 없다. 나는 내 기지 갖다 가겠다.
어? 형?
아니, 너 캐라고.
나한테 좋은 건 없지.
아니, 카모나 근데 굳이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아니, 너 캐라고.
어?
잠깐만, 나 지금 사실 6번과
<laughs> 형, 카톡이 같이 가자.
내정지.
7번 사이에서만 5분 있었다?
카모니 내정지.
아니, 형 바보야?
야, 근데 내가 아까 근데 니 기지 쪽으로 가는 거 니가 보지 않았어?
아니, 나 진짜 사장님. 그럼 어떻게 된 거야? 그래서 갔는데 수영이가 느리죠. 근데 또?
아,
아, 3번 기지 갈까 했는데 어떻게 하지?
야, 그거 쓰지.
아니, 잠깐만. 3번 아니야.
여우무빙, 저거 월보.
사장님, 저는 시도했지만 오늘따라 잘 되지 않는군요.
<laughs>
<laughs> 마음이 아파요.
진짜 레알 이미 썼을 겁니다. 하지만 오늘따라 승부가 잘 되지 않아요.
마음이가 아프구만.
마음이 아파요.
키보드 바꿔야 합니다.
자, 그러면 뭐 결국에 나를 만날 수 있는 장소는 어딘지는 대충 알고 있겠구만.
저 일단 3 기지로 일단 가서 최종 배틀이든 뭐든 부딪혀 봐야죠.
그렇지, 부딪히고 부딪혀 보면서 우리의 결과가 나오는 거야. 카몽은 나랑 친하게 지내자고. 우선 저 둘은
아, 카보탈 있을 때만 잘 얘기해.
야, 잠깐만!
성물 조합이야.
이봐, 잣도군.
왜?
너 뭐야, 너 왜 거기서 나와?
자또 너 안 캤냐 근데?
아니요, 그 혹시 카모니하고 재민이가 여기로 쳐들어올까봐 제가 막고 있었습니다.
아, 자또가 우승 기회를 놓쳤다 여기서.
아, 여기에서 또 이제 바보짓을 했지.
아,
아, 이러면 안 돼.
야, 우승기에?
잠깐만, 이거
야, 너희들의 대회 틀 때 나 다 그랬잖아,
했었으면 더 레전드인데.
근데 사장님!
임마!
네가 다구하게 만들었잖아!
캔 거 아니야? 뭐야, 야, 내 거 없는데?
사장님!
예? 어?
이거 뭐지? 이거 박살난 거야? 아니면 진짜.
뭐야?
아, 맞다. 아까 내 기지에서 버거가 캤어, 내 거를. 맞아. 근데, 알겠지?
그럼 버거를, 아, 사장님.
버거한테 받은 걸 내가 다시 안 박았네.
카모나, 너 등골이 싸지 않니?
잠깐 원라이프인데. 야, 어떡하지? 나는 저 둘이 또 어떡하자 진짜 저 시청자분들
이거
저 둘이 조합 무서워.
힘을 주세요!
형 어디야, 형 어디야? 형 어디야?
원기지.
아니, 그걸 왜 지금 말해?
이거, 우리, 불당님, 안녕하십니까?
아, 아니요. 일단 저는 일단 팀 오기까지만 저희 한번 이렇게 사자회담 좀 한번 계시죠.
아, 사자회담 하자, 사자회담. 어?
어! 왜 이렇게 세?
사장님.
3자회담 말고 사자회담.
알아? 너의 무력의 상태가?
저 불다킹 저 충전했습니다. 충전.
와봐. 여기서 한번 뜨자. 여기서! 네가 날 이겨. 그러면은, 내가 네 팀 해줄게.
어? 그러면 우리 3명 팀이네.
아니, 나 사인님 팀 필요 없어! 나는 내 보석만 있으면 돼!
팀 필요 없어?
아, 그것도 그래.
센고쿠!
죽어야지.
거기 빠빠야.
아, 아, 어허.
센고쿠 이 자식. 나 이렇게 더럽게 죽지 않을 거야.
재미가 없다.
가문형 내려와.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재민아.
너가 와도 바뀌는 건 없어.
그것도 그래.
가야 된다, 우리.
일침을 넣으시네 여기서. 어?
뭐야, 나 뭐 걸렸는데?
내려와! 계속 날아다니지 말고.
뭐지?
아, 배양새 보신가?
아, 배양색이 있구만.
너가 새야!
오케이.
아하, 아, 뭐야. 이 자식이?
이제 나는 무서운 게 없다. 나는 어차피 목숨이 하나이기 때문에.
자또야, 저거게 등을 보이면 안 되죠?
야!
야! 야! 야! 야! 야, 이거는 아프잖아, 너무.
아, 다다다다다다.
너무 아프잖아! 너무 아프잖아!
야다다다다. 아프라고 때리는 거다, 이놈아.
너무 아프잖아! 야! 야!
야, 다다다다다다.
야, 나 그래도, 난, 아! 이게! 아오지야, 나는! 아, 아오지야? 오야지야, 오야지. 그래, 오야지야, 나는.
재민아, 자또 잠깐 기다려봐!
야, 차토야!
야!
야, 큰일 나겠다, 빨리! 나도 죽을 것 같아.
돼요?
어.
야!
와! 막히 있었어, 저 자식!
야!
아!
야, 사인님, 우선 그거 아세요?
이런 사인을 죽여야 된다. 이런 사인을 죽여야 돼.
자또 우선 형을, 사인님을 지금 도망갔습니다. 사인님을 버리고 지금 갔어요. 도망을 갔다고요.
뭐 버려? 내가 죽겠는데.
예? 그래요.
나 몰라
지금 버리고 갔잖아.
야, 어딨어, 어딨어?
봐.
그래서.
쟤 어딨어, 어디 싸우냐고!
아!
갔잖아. 캐, 위에 캐, 위에 캐, 위에 캐. 위에 캐. 빨리 캐, 캐, 캐.
캐리, 캐리, 캐.
캐, 캐.
엥?
돈 나올 때 아니잖아!
진짜 또 엄마 또 뽀.
어에어에어에어. 아, 진짜 재민아.
사인님 거 빨리 캐!
야, 이건 아니지 않냐. 여기다 흑요석을 박아놓냐. 템 가지고 나오고 있는데.
이래야죠!
어디 가서 해.
빨리.
됐어!
가자, 가자.
1분 우선 넘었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제발, 이번에 제발 승부!
사인님 있어.
아!
일단 갈아입어야겠구만.
어? 나 가방 없는데, 이제?
사장님, 최종 배틀 장소는 1번 기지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최종 배틀 장소 하나 정해놓죠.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예? 어차피 카모님이 기지에다가 박아야 되는데, 카모님 기지에서 싸우는 거 좋습니다.
싫어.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아.
여기가 2번 기지.
아니다, 그러면은 어차피 이렇게
금방 가면 돼.
네.
되면은 월라이프를 생각을 해야 되겠네.
그렇죠.
됐어. 커머디 거 마저 박아야겠다.
어쩔 수 없습니다. 얼라이프까지.
이 잔잔한 바다가 불 때, 파도가 불 때 체력 충전해 주십시오, 사장님.
야, 근데 세력을 만드는 건 니들이야.
맞아요. 예.
지금. <laughs>
아니, 지금 자또하고 붙지만서도 나는 이미 재민이 배신했다고.
체력을 만들기죠. 맞아, 나도 근데 배신 당할 뻔했어.
너 그렇지 않아.
근데 내가, 아이고.
니들이 항상 지금 농계를 펼치고 있는 그 세력, 니들이 펼치고 있던 거야. 전혀 나,
아니, 그쪽에서 갑자기 자또가 선물을 주는데 사인님한테!
계속 도와주는데!
야,
왜 우리가 팀을 하면 안 되는 건가?
내가 지금 이거 썼어?
야, 너희들은 선물 내가 주기 전에도 벌써 죽였어.
야, 나 이거 안 썼어, 선물.
나한테 썼어!
팀 안 했어, 나.
쓴 거야? 이동용으로 쓴 거지?
어때, 어때?
안 쓴 거잖아!
아, 쟤는! 아, 그거 됐고!
아니, 말의 모순이 상당히 심각합니다.
그러니까 싸우면 되지 마! 모수는 맛있는 거야! 아니, 모순이 아니.
자, 일단 뭐, 거두절미하고 1번 기지 가겠습니다.
아유, 뭔 소리야?
예, 갑시다.
네, 알겠습니다.
가자.
이렇게 되면은 전원
가문요.
그냥
원라이프군요.
예, 저는,
사랑해.
배틀 준비해라.
근데, 어차피 one life까지 생각했으면은, 어차피 보석 해제는 데는 어차피 후반에는 크게 타격은 없어요.
가문요, 사랑해.
그렇죠. 어차피 후반에는 캐진 거기
예.
맞아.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서, 예.
그렇지.
자.
그렇고 그런 경향이 없잖아.
아, 근데 저희가 세력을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재민과 제가 딱 멀리서 봤을 때 1번 아까 사인님 기지 갔잖아요, 저희가.
그렇죠.
그렇지.
갑자기 사인님이 잣도를 안 치고 잣도 사인님 안 친다. 근데 갑자기 둘이 뭔가 대화를 하고 있는 것 같아.
맞아. 아,
어? 이거 TV. 이거?
근데 그때 니들이 낚인 거야. 나한테 낚였잖아, 그때.
아, 뭐 어떤 거야?
멍청한 놈들아. 니들 우리 기지 오다가 다시 백턴 했잖아.
뭐가? 그렇지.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럼 우리 기지 왔어야지, 왜.
무서웠어.
에이, 그때 갔으면 또 성물에 기가
머리가 좀 늦게
그러면 우리
맞았지.
돌아가시네.
죽었어.
야, 뭐, 야, 그게 아니라, 그때 잣도
잣도님, 사인님 뒤에서 등장하지 마시고 말 잘하세요.
아, 저는 뭐
없어졌었다니까, 이미? 상황에?
아, 그거는 생각 못했어.
니들이 나 혼자 두고 도망갔잖아. 그리고 잣도한테 가서 내가 가준 거지.
야, 왔어! 야, 그거보다 왔어.
왔어, 왔어.
그럼 죽어야지, 이제 빨리.
그러면은 못 쓰게 해야지.
야, 재민 할 수 있다!
왜 못 써? 언제든지 쓸 수 있어.
최종 배틀.
야, 얘 갑옷 갈아입었다.
가오 도와래!
얘 뭐야, 얘 튕겼어?
예.
제가 무조건 한 명 잡아야 돼, 한 명 잡아야 돼.
오케이.
불다킥!
아이고.
불다킥!
왜?
아,
잣도 갈 수 있는 건 없다. 죽어라.
내려 올라오지 마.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야, 적어도 너희들 다 못 잡을걸?
예!
왜?
아, 뭐야, 이거?
아파. 바보 도알이지. 예.
어쩌, 아주 그냥, 어디 있어?
불다킥!
아!
불다킥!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안 되겠다. 이거 성물 컨비네이션을 펼쳐야겠다.
저항이다!
자또야. 이거 무조건 이길 수 있는 필승 방법 하나 알려주겠다. 너 마킹 나랑, 너 마킹 나랑 공유만 하면은 우리 둘 다 무한 재생 2 얻을 수 있어.
야, 잠깐만, 피치 잡을 것 같아. 야,
아니.
아, 근데 그건 알고 있어요.
잠깐만. 아, 너구나.
야, 그냥 성물 뿌리거나 그러면 그냥 바로 죽이자.
저도 이거 마킹 해봤거든요? 체력이 차더라고.
죽을 일 없어. 죽을 일 없다고. 야, 잠깐만, 근데 나 다굴 당하고 있다고. 빨리 도와줘야 돼.
야, 쟤 진짜 안 죽는다니까.
다구래!
어떡해.
아!
와, 이거 끝났어. 이거 이제. 피니시.
가보나. 죽겠는데?
야, 나 죽어.
어?
이 자식.
와!
아, 마지막 고기.
놀러 와, 놀러 와. 놀러 와, 놀러 와.
너가 와, 이 자식아. <laughs>
아!
써라, 써라.
Give me the green light, shut the mouth, 또 노래 불러보시지.
아, 쉐보마드보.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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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아, 빗나갔다.
아, 빛의 와!
아, 깔깔깔깔깔깔깔깔 잘하고 있다.
그래, 너희 다 못 잡어.
아, 어떡하지? 멘탈이 흔들린다.
<laughs>
가만요,
흰수염 해적단 여기서
어때?
가만요, 가만요, 가만요.
몰락하자.
기지로 들어와.
안녕?
뭐야, 야, 야.
아니, 누가 있다니까?
고정키.
저거 어떻게 잡아?
왜?
진짜 레알이야. 지금 자또 마킹 뺑 꼭대기로 해놨어.
아, 뭐야, 이거. 야, 야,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안녕?
오,
어!
아, 마킹 진짜!
오. 야!
그 위에 야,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 재민아!
아니! 이렇게 짜증나시면은
마킹 없는 사인이 잡으면 되잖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안 돼!
사인님, 마킹이 없는 사인님은 없죠.
뭐가 없어. 난 공격이 있는데.
아무 고도 없죠. 아니, 그래도 저거는 살아남지 못하잖아요.
110초. 살아남을 순 있어. 110초 뒤에 무한으로 해역을 돌아다닐 순 있어.
떨어져! 너 오지 마. 나 말했다. 오지 말라 했다.
라라라라. 야, 자또야, 너 어딨냐?
야, 이렇게 되면 일단은
라라라.
야, 근데 자또야, 너 어디 있어? 말을 좀 하면은 안 되겠니?
저 아직도 1번 기지예요. 아직도 1번 기지.
그러니까요.
싸워, 좀! 싸워!
자또님 너무 집중하셔요.
어디 갔어?
나야, 나야.
여기 있다.
야, 자또 일단 갑옷부터 좀 깎아보자.
아.
아!
이래서 갑옷 많이 갖고 왔지.
사인님, 아, 최종 배트 이렇게 가는 겁니까?
야, 이러면 어차피
아,
1대2로 싸운 걸로 돼. 이렇게 싸우면은. 어? 야, 왔다. 야, 왔다, 왔다고, 왔다고.
그러니까 아니.
니네들이 찾는 애 왔어!
야, 뒤에, 뒤에, 뒤에!
어디 갔어?
왔다, 왔어, 여기!
왜 거기에 가만히 있나요?
왔다고요, 왔다고요, 꾸러.
저 어떻게 죽여, 진짜!
왔다네. 왔다네.
어떻게
내가 왔다네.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는 거야.
내 이름은 토레, 빠밤, 빠밤,
야, 구석 걸렸어!
아무나, 아무나 죽어라.
야, 걸렸어!
빠밤, 두 개!
어. 야.
야, 너 구석 걸려도 너 어차피 갈 수 있잖아! 연기하지 마.
아이.
아, 네!
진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나나나나나. 야나다. 아나나나. 뭐야, 안 써져. 아, 젠장.
뽀삐!
올라.
아, 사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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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인이,
너 어디 있어, 또? Hi.
사인이, 사인이.
야, 이거 진짜 어떡하.
야, 안 되겠다.
재민아, 방법을 못 해야 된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야, 자또 레이드에 참석해주겠다, 그러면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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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짜 잡아, 진짜 잡아.
좋아. 어쩔 수 없어.
아니, 저 쟤한테 사장님 못 이기는 거
왜?
어쩔 수 없어.
알잖아요. 저거 저렇게
아,
아니,
되면.
그럼요.
막 쓴다니까, 진짜 지금 P30대에서 막 쓴다고!
야! 이길 순 있어. 왜 못 이겨? 최후 1인 남으면 되잖아.
못 이겨! 마킹 때문에!
예.
아까 P 20대인데도 마킹 때문에 P 60.
올라간다니까!
아, 저 위에 마킹이야?
에!
아, 근데 저 쿨 타임 있어. 쿨 타임 안에 죽여야 돼, 그러면은. 한 명 위로 올라가 있든가
사이님,
아니, 제가,
해.
뭐 하는
생각하세요.
아니, 아까 사인님, 아까 제가 한번 뺐어요.
거야?
뺐어요. 심지어 아까 한 1분 전에.
30초야, 쿨 타임이. 야, 이거 때리지 마, 씨.
아니.
형, 나 때려, 이 사람이!
니가 때린 거야!
미쳤네.
아니야, 님이 먼저 저 때렸어요!
야, 재민아! 아, 재민아! 아, 하지마! 아, 잠깐만, 중재.
왜?
하지 마요, 진짜 저 아파요!
저희 일단 3자 회담. 아니, 자또 일단 성물을 무력화시켜야 돼요.
진짜.
성물을 무력화시켜야 돼요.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진짜.
근데 저 위에 있는데
아,
얘들아, 너
잡을 수 있는.
사인님, 일로와.
시키면은 너희들은 가질 거잖아.
고기 두 개! 고기 두 개로 협의해!
오케이, 오케이.
협의해!
근데, 잠깐만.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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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오케이, 나이스. 너 여기 하나.
일단. 야, 옆에, 옆에, 자또, 옆에, 자또.
아이세!
파워쇼크! 파워쇼크!
오케이.
바이.
와, 또 올라왔어.
야, 잡아, 그냥. 야, 기다려봐.
보시죠.
너 공중이잖아. 네가 올라가라니까, 마킹 장소.
나 공중 못 가, 나는.
오케이, 일단 내가 올라가 있을게.
네가 떨어뜨리고, 떨어뜨려서 재민이가 카부토아리로 받아치면 되잖아. 니들은 전술을 안 써.
맞아, 내가 카운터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상대가 그냥 재생이면 계속 재생인 대로 냅둘 거야?
가자, 가자.
막아야지, 멍청이들아.
오케이, 오케이.
어디 갔어? 야, 떨어뜨려. 내가 2층에 있을게. 어디 있어?
오케이, 오케이. 피카카, 피카카, 피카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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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어디 갔어? 내렸다, 내렸다! 재민아, 눈 좀 떠! <laughs>
이제
아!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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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 막아라. 저항 막아.
좋았었어, 좋았었어.
신성 여기서 죽어야겠네.
야, 넌 내려가야지. 넌 내려가, 카모나.
피가 없네.
넌 내려가야 돼.
오케이.
야!
나이스!
뭐야! 난다요!
이건 변수다.
흰수염이 진다고?
야, 나 저 갑바가 빨간색이 없어요.
오야, 구석 걸렸어.
나이스.
지금 죽어야겠네 여기서.
잠깐만, 잠깐만.
익사시키. 아, 뭐야, 니가 한 게 아니야?
잠깐만, 이렇게 무너질 수 없다.
야, 일단 막고는 있어.
아, 사인해. 제가 분명히 비레신 드렸잖습니까? 이러시면 안 되죠, 사인님.
너
이거
아, 이러고 준비 안 될 텐데.
왜 나한테 마킹 안 줬어? 어?
마킹이 최고다.
맞아, 마킹을 줬어야지.
아니, 공격권 준 것도 감사하게 여기셔야죠.
뭘 감사해, 이거 공격은 별로란 말이야.
야, 공격형이 뭐 피차는 것도 아니잖아. 너 사실 사인이가 팀할 생각이 없던 거였어.
이런. 야.
너는 이 그림을 그렸겠지. 무한저 살아남는 그림.
일단 밀어, 밀어, 밀어.
오! 아, 또 올라가겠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육지.
나도 올라가 있을게.
너도 가 있어, 슬슬. 내가 압박할게.
혹시
내가 압박할게.
나 구석, 구석, 나 구석 7초, 7초.
올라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고. 뭐야,
아, 나 구석이야, 지금.
어디 갔어? 마킹 한 건가?
모르겠어. 지금 위에 올라갔나? 올라가
어디야?
나도 거기서 뭐 하세요?
봐야 돼, 이거.
뭐야?
그러시장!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야, 나 위에다 마킹하는 줄 알고 계시네?
아, 근데 야.
아, 바꿨네.
얘, 그거야. 갑옷 없어. 갑옷 없다. 죽일 수
그러네.
야!
있어, 죽일 수 있어.
오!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너 30초 죽인다.
죽일 수 있어. 30초 안에 죽이면 돼. 30초 안에 죽이면 돼.
야야야! 카모나 일로 와, 카모나 일로 와봐.
30초 안에 죽이면 돼.
야,
30초 안에.
일로 와봐야!
사인이 가면 안 돼. 사인이 가면 안 돼. 야, 카모나 일로 와!
너랑 팀할 생각 아예 없어요. 아, 아니에요.
아, 공격해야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카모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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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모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빨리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가!
야!
야!
못 먹어! 너랑 팀하지 않을 거다. 나는 그리고 난 저걸로 우승하지 않을 거다. 나는 무력 대 무력 진짜로 우승할 거다.
나나나나나나.
사인이 그거 원하지 않습니까? 무력 대 무력으로 상대 앞으로 갑시다.
아니, 나 얻어. 야, 빨리 줘, 빨리. 그거 마킹 줘, 빨리. <laughs> 빨리 마킹 줘.
그죠? 사인이? 아, 사인이. 아, 우리 왜 그래요? 아, 냥냥냥 왜 그래요?
뭐, 냥냥냥? 죽여버릴까 보다.
네.
야, 왜 때려? <laughs> 어디 갔어?
사인이, 에이, 사인이 공격형 있잖아.
야.
뭘 더 가질라 그래. 공격형 있잖아. 아이, 솔직히. 아니면 공격형 나 줘요. 안 주겠다는 거지?
야, 어차피 의미 없다니까? 공격형을 가지는 거랑?
그치, 그것도 인정한다.
<laughs>
어차피 똑같은 1 더하기 1은 2일 뿐. 맞아, 똑같지.
야, 빨리 주던가, 빨리 떨어뜨려봐. 어디 갔어?
아! 아!
뭐야?
떨어뜨렸어요.
아, 이거다, 이거다. 아, 내 검 이거는.
오.
오케이, 먹어. 지금 때리다!
안 돼.
룰은 룰이니까. 어, 뭐야, 이 사람 뭔데? 저기요?
두 가지가 이제 섞인 거지.
아니, 저기요. 아니요, 이거
気持ち! <laughs> 피차는 엑조디아 완성!
엑조디아 카드인가요? 뭔가요? 이거 저기요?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잠시만, 여기 1번 기지인가? 여기 몇 번, 내 기지였나? 여기? 몇 번 기지였죠?
여기 내 기지야. 여기 내 기지라고!
아니, 1번 기지예요. 아, 1번 기지인데?
야, 일로 와. 내 기지야. 내 기지야.
아니, 뜹시다.
아!
젤레알, 이거, 사장님.
일로 와. 기다려봐. 버튼 부셔놓게. <laughs>
와! <laughs> 사람 미쳤어, 진짜 미쳤어. 사장님, 나 진짜 미쳤어?
어.
아니, 이분! 아! 내가 여기서 명언 하나 날리고 간다. 죽을 땐 죽더라도 사람이 있어서 이 눈에 생기가 있어서 죽어야 된다.
아!
사람이 언제 죽는다 생각하나? 바로 지금이다. 내가 만약에 성물이 있었으면 내가 죽지 않았겠고 상처 남았을 거고, 내가 지금 사인님을 죽이면 이길 수 있을 것이고, 사인님을 지금 뭐야?
아, 네!
사인님 지금
나도 채웠다, 이 멍청아! <laughs> 야, 너도 채웠잖아!
사인님 잠깐만요! 사인님!
나도 채울 거야! 응, 버튼 없어?
버튼 미야, 버튼 미야!
어? 버튼 없어? 지리고요, 오직고요, 뭐, 레리꼬, 뭐라, 뭐, 냉장고, 뭐, 이 새끼야. 죽어, 이 자식아! <laughs> 죽어, 이제!
아, 사인아!
<laughs>
내 우승이! 아, 사인님 나쁜 사요! 아니 이게 사인님 100년에 나오는 그 뭐야 이거랑 다 뭐 많이 다르네, 여기서 쓰는 거랑.
사장님 축하드립니다. 근데 저 오늘 왜 이렇게 조금 나왔지?
사인님
뭐야?
와, 근데 이기는데 너무 힘들었다, 이번 판.
컨텐츠마다.
<laughs> 왜냐면은, 야, 진짜, 갑옷이 진짜 다 알뜰하게 썼어.
아, 맞아, 너무 힘들었어 진짜.
다 빨간색이야.
와, 막 돌렸으면서 막, 와.
와, 대박이다.
나 비례신도 없어.
와.
못 봤어.
야, 그래도 마지막에 비례신이 하나의 진짜 퍼즐로 딱 맞춰주니까 역시 본래의 그 힘이, 본래의 힘이 딱 나오는구만.
아, 근데 멋은 있더라.
역시 비례신은 두 가지가 있어야 돼.
멋은 있더라고. 맞아요, 맞아요.
아, 좋아,
아,
오졌다네 오졌다네.
좋아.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원피스 해상전쟁 3차 방어 결국 성공했습니다.
이거 올라가십시오.
다음 주 우승하고, 장기 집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아. <laughs>
안 되거든! 내가 뺏을 거거든! 내가 뺏을 거야!
와, 야,
다음에 내가
거라고!
근데 아까 진짜 그 뭐지?
먹는다.
그 자또가 집 갔을 때 우리 기지 침략했으면 나를 빨리 제낄 수 있었는데 그때 니들이
아, 진짜.
그러니까 왜 가만히 있는지 이해가 안 갔어요.
아, 그건요.
아니, 야, 말했잖아. 그때 조심스럽게 자또가 기지로 갔다. 딱 이렇게 하고 니들이 갑자기 내 기지 오다가 자또 기지로 갔어.
어? 야,
아!
근데
재민아, 이거 모니터링해. 안 되겠다.
아, 뭘 돼. 아, 이거 안 되겠다.
거기서 그냥 오던 대로 우리 기지 왔으면은 아마 2대1이 성립이 됐을 텐데. 자또 기지도 멀어가지고.
아, 그러네.
아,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원피스 해상전쟁 중간에 엄청난 이 복선을 이용한, 와, 마지막에 근데 그래도 저 뭐야 마킹이라도 있으니까, 와, 이거 진짜 원래 마지막에 마르코랑 1대1 남았으면은 져야 돼. 나 아까 못
아,
아, 근데 이길
이겼어.
저항의 불닭게 와.
뻔했는데.
아마 네가 불다키 한번 제대로 맞췄으면 내가 갑자기 죽었을 수도 있어. 나 진짜 갑옷 빨간색이었거든.
펑으로 펑.
근데 아까 빗 맞았더라고, 저항 때문에.
아, 너무 급했네, 급했네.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도 역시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원피스 컨텐츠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멤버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수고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럼 다들 아! 삐용.
뭐야? <laughs> 야!
삐요! 사이님 3차방 오진 부분 추리는 부분.
Let it go.